쓰레기가 많이 있어요? 예. 지금, 예, 많이 이렇게 줍고 계시네요, 지금. 이게 이 바다와 바다 주변에 정말로 온통 쓰레기예요. 다 쓰레기예요, 진짜. 왜냐면 육지에 버린 거가 바다에 그대로 가서 고스란히 다 떠다니는 거예요. 안 주선해지 정화활동 안 하면은 계속 쌓여가지고 이게, 예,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고 우리들의 뱃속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요거, 예.
이거 가지라.
이렇게 하지 마.
언니 일로 빼.
안 빠지나? 자, 아이고. 예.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이 추운데도 불구하고 우리 인천시 동구의 우리 김찬진 청장님께서도 여러분들과 잠깐이라도 함께 좋은 말씀 해주시고 봉사를 하시려고 바쁜 시간에도 와주셨는데 한 말씀 저희가 청해 듣고 봉사 기타회 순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청장님 나오실 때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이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동구청장 김찬진입니다. 먼저 이제 우리 한국 해양환경감시협의회 동구지회 아까 그 출범식을 하셨는데 축하드리고, 그리고 이제 옆에 여기 있는 데가 우리 북성포구인데 매립을 했습니다. 제가 매립을 해서 여기를 이제 우리 시민들이 많이 찾을 수 있는 공간으로 지금 이제 탈바꿈 시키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여기 이제 무허가 횟집 다 나가고 요거 이제 조만간 착공해서 여기 많이 올 수 있는 곳으로 지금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 환경이 많이 이제 강조가 되고 중요하게 되고 있습니다. 기업에서도 ESG 경영을 도 하고 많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 특히 우리 이제 동구 같은 경우는 아까 여기 그 최원 의원님도 계시지만 바다와 접해 있습니다. 이렇게 만석포구하고 또 화수부두, 북성포구가 있어서 여기에 대한 이제 그 해양 환경이 상당히 중요하게 되고 있어서 다시 한번 우리 한국 해양환경감시협의회 동구지회 출범을 늦게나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김인철 회장님 아까 어디 가 계시죠? 아, 여기 계시구나. 예, 그 동구지회 맡아가지고 앞으로 많은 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동구청 우리 김찬진 우리 동구청장님께서 다양하게 또 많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신 분들 서명 흔적을 꼭 남기셔야 되니까 장갑을 끼셔서 네, 글씨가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그래도 순서를 좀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정지훈입니다. 인사가 늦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이 귀한 또 해양 또 환경을 위해서 이렇게 애쓰는 이 시간에 저도 와서 사회를 보고 또 이따 같이 함께 봉사할 건데 정말 감사드리고요. 일단 오신 분들 제가 내빈 소개를 간단하게 좀 몇 분 해드릴 건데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좋은 말씀을 열어주신 우리 인천시 동구 김찬진 청장님께 다시 한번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인천시 동구 우리 최훈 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네.
네, 영상도 오늘 책임져 주시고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인천시 동구의회 우리 윤재실 의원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또 혹시 의원님 또 오셨나요? 아, 제가 접수를 못 받아서 소개를 못 드렸고요. 우리 사단법인 한국해양 협의회 우리 지부장님이신 우리 홍광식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세계일보 조사국 조사위원회 인천시 회장으로 되신 우리 안영훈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저 뒤에 계시네요. 네. 우리 강화군 우리 김승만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남동구지회 우리 김항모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네, 복장이 오늘 제가 순간 보는 순간 말문이 막힐 정도의 비주얼로 깜짝 놀랐어요. 네. 자, 우리 동구에 우리 지회장님으로 취임하시고 발대식도 하시죠. 우리 김인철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한국해양수상레저 안전협회 우리 고군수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아, 저 뒤에 계시네요. 네. 자, 오늘 또 우리 파도TV의 우리 추경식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촬영을 또 함께 해주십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국디지털 아마추어 사진작가협회 우리 김운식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인천시 당 여성복지위원회 우리 박영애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늘 열심히 봉사하고 계시죠? 그리고 주식회사 메디킹스의 우리 김길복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아, 저 뒤에 계시네요. 자, 그리고 제가 명단 받은 분들만 소개를 했지만은 혹시나 소개를 못하신 분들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안경숙, 예, 우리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이 나이 먹으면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제가 한 분 한 분 다 소개를 못했지만 그래도 오신 분은 모든 분들에게 환영한다고 박수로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할 건데 시작하기 바로 앞서 우리 홍광식 지부장님 나오셔서 잠깐 오늘 할 일, 그 다음에 오늘의 의미 잠깐 설명해 주시고 단체 사진 촬영하고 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홍광식 지부장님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날씨가 추운데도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먼저 바쁘신 일정에도 이렇게 방문해서 우리에게 격려를 해주신 김찬진 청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원래 저희가 무인도 작약도, 지금 현재 구작약도죠. 물치도에 가서 환경봉사를 하려고 했는데 기상악화로 해서 이 동구 북성포구에 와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무인도를 전문적으로 인천 관내에 115개가 있는데 그쪽을 우리가 무인도를 전문적으로 이렇게 수거를 해서 해양환경공단에 이 쓰레기를 갖다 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동구에서 해양 쓰레기를 수거하면은 해양환경공단으로 마지막 인계인수하면은 오늘 일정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날씨도 추운데 안전에 특히 주의하시고 마지막까지 우리가 왔다 간 길은 환경은 해양은 깨끗하다, 이런 이미지를 남길 수 있도록 열심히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단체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예, 입장해 주십시오. 예. 무인도 분위기예요. 네. <laughs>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자, 지금 이제부터 정화활동을 시작하실 건데요. 혹시 그 나눠드린 자루가 꽉 차면 여기 저기 파란색 화물차 86회 3028이라는 2톤 차가 있습니다. 그쪽에다가 포대자루를 갖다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안전하시고 조심하시고 다치지 않게 오늘 봉사활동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쓰레기야, 다 쓰레기. 아우. 조심해야 돼. 그건 조심해야 돼, 진짜. 맞아, 눈 찔리면 진짜. 다 쓰레기야. 오늘 쓰레기 양 엄청 나오겠는데요? 동구 해양 쓰레기 우리가 치운다! 어우, 그거 묶어내야 돼요.
칼도 있어야 된대요, 칼. 어휴, 어휴.
자, 선수들 다 불러, 여기.
으이자. 어휴, 된다, 된다, 안 돼. 그래, 나, 야, 하나, 둘, 으이자. 하나, 둘. 와, 이거 진짜 엄청나게 잠깐 우리가 지금 한 1시간 지금 반 안 된 것 같은데, 이렇게 많은 쓰레기가 나오는데, 이거 말고도 전부 다 쓰레기예요, 거의 다. 정말 제대로 환경 정화 활동을 하려면은 하루 종일에도 다 걷어낼 수 있을지, 그것도 보이는 것만 걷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드는데요.
이렇게 한 번에 와서 이 많은 쓰레기를 한꺼번에 친다는 건 불가능하고요.
네, 네.
와서 보니 환경 감시, 쓰레기를 버리지 못하게 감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미 버려져 있는 쓰레기를 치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서 이걸 일회성으로 끝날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이거를 구청에서 상업적으로 잘 풀어내서 좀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활동을 통해서 그 해양 환경이 얼마큼 심각한지를 알려주는 그런 그 저변 확대의 기능을 하고 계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지부장님, 홍광식 지부장님?
네, 맞습니다.
네, 네. 저는 홍광식 지부장님 이렇게 정말 훌륭한 일을 계속 하고 계시는데요.
예,
예, 예.
우리 앞으로 해양 환경은 바다는 우리 마지막 우리 인간의 보고이자 삶의 미래입니다.
네.
예, 그래서 바다를 깨끗하게 함으로써 보적 자원이 늘어나고 또 깨끗한 고기를 우리가 항상 식탁에 올려서 건강한 어종을 먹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됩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특히 인천은 115군데의 무인도가 있습니다.
네.
무인도는 아무나 접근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작약도를 가려고 했으나 기상악화로 해서 우리 여기 동구, 오래된 우리 동구 북성포구에 와서 폐어구, 폐타이어 이런 걸 저희가 자진해서 우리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수거해가지고 이 쓰레기를 어디다 주냐면은 우리 해양환경공단 쪽하고 어제도 저희가 얘기를 해서 앞으로 무인도 해양 쓰레기를 가지고 오면 얼마든지 받아주겠다는 그런 그 차장님의 말씀을 듣고 왔습니다.
네. 아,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오늘 또 이 한 환경공단에서 지원해 준 것은 이 마대, 쓰레기, 해양 쓰레기 담는 마대를 100장을 줘서 오늘 거의 100장 가까이 우리가 담아서 오늘 반납하면은 오늘 환경봉사는 마무리가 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
네, 우리 국토해양환경감시단, 국토해양환경감시협회.
네. 네.
네, 정말 훌륭한 일을 감당해내고 있습니다.
네.
이것이 시작입니다. 이게 다가 될 수가 없죠.
네.
진짜로요.
네.
예, 예. 그래서 더 많은 끊임없는 활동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동구 환경 조화에 나오셔서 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이 오셔서 감사하시고, 최훈 의원님 또 구청장님까지 와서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걸 보았기 때문에 동구가 더 깨끗한 환경에 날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열심히 지금 땀이 막 흘리고 계시는데요.
네.
예, 더 많은 활동, 예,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거기까지 나오고요. 거기까지 나오고요. 그리고 저도 여기 들어갈게요. 저 지회장 옆에. 자.